네, 안녕하십니까. 데님타이거 최건입니다. 앞에 손님 거 수선 풀카운트 청바지인데, 제가 풀카운트는 항상 잘한다라고 솔직히 말씀드리잖아요. 왜냐하면 정성이 보여요. 청바지에 아, 이 사람 진짜 정성을 다했다라는 게 느껴지니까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. 저는 솔직히 풀카운트 솔직히 뭐 이 브랜드 자체에 그런 거 없습니다. 그냥 지금까지 들어온, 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그런 편견이 없지는 않지만 솔직히 일반인 분들보다 또 말이 조심스러운데 좀 많이 없는 편이긴 해요. 그냥 제품 그 자체로만 최대한 보려고 한다, 그런 관점이거든요. 그 관점에서 풀카운트는 되게 잘 만들어요, 솔직히. <laughs> 어떤 부분이 잘 만드냐면 우선 여기 앞에 보면 정말 깔끔하죠. 군더더기가 없어요. 실수라는 게 없어요. 이 스티치의 간격이라든지 정답은 아닌데 예를 들어서 여기 간격이 고수되면 딱 고수되고, 이 스티치도 딱 여기 끝까지 딱 돼서 정말 풀리지 않게끔 되고, 여기 안에다가 또 깔끔하게 넣었잖아요. 여기 다 이 다대 스티치도 이 모양도 되게 깔끔하게 돼 있고, 예. 이 주머니 아구리 스티치도 뭐 정말 깔끔하게 돼 있고, 옆에 보강 스티치도 실밥 안 나오게 뒤에서 다 묶고, 여기 빠테꼬리도 정말 깔끔하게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너무 정성을 들여서 만드는 게 눈에 보인단 말이죠. 예. 뭐 실 사용도 마찬가지입니다. 물론 지금 면사기 때문에 워싱되면 이렇게 터져요, 당연히. 이게 물론 면 폴리코아사 쓰면 이거 안 터지죠. 안 터져요, 절대. 근데 그냥 면사 쓰면 이런 게 마찰에 약하기 때문에 터지는 겁니다. 요건 어느 정도 소비자분들이 조금 이해는 해줘야 돼요, 솔직히. 왜냐하면 이렇게 멋진 워싱 제품을 내는데 이러한 면사 터지는 거는 자연스러운 부분이 있어요. 그리고 그 면사 최대한 안 터지게 하려고 실도 꽤 두꺼운 걸 썼습니다. 이쪽 측에서는 나름 정성을 다 한 거란 말이에요. 제가 풀카운트에 대한 이해관계가 1도 없습니다. 근데 그냥 제품을 봤을 때, 아, 여긴 정말 정말 성실하게 정말 퀄리티를 노력하는구나 라는 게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풀카운트나 웨어하우스는 되게 높게 평가하는 거예요. 물론 제가 뭐 평가할 입장이겠습니까만은. 뒷판도 보시면 딱 진짜 스티치도 이거 8분의 5인치 스티치가 제일 어려운 스티치예요. 이 고객분들 잘 모르시지만 이 8분의 5 스티치가 이렇게 만들기가 어렵단 말이에요. 왜 그러냐? 이 히든 리벳 때문에 좀 기계적으로 자꾸 걸리거나 어려움이 있어요. 봉제하는데 얘 때문에. 그럼 이 8분의 5인치가 굉장히 힘들단 말이에요. 예. 이 품질을 항상 유지해요, 풀카운트는.
근데 이게 또 정답이냐? 아니, 좀 4분의 3이면 어때요? 예. 그 대신 너무 넓으면 이상하니까 1인치 이상 넘어가지 않아요. 보통 1인치면 2.54cm거든요. 예. 8분의 5인치 가장 좁게 할 수 있는 폭이에요. 예. 그 이하로는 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이 풀카운트는 그 기술력을 뽐내기 위해서 가장 좁게 하는 거예요. 예. 나머지 아마 뒤집어도 아마 풀카운트는 여지없이 다 깔끔하게 됐을 겁니다. 처리됐을 겁니다. 예. 그렇죠. 여기 저번에 젤라도 여기 보다시피 젤라도 이거 못 덮었는데 여기 딱 덮잖아요, 댕고가. 예. 이게 그래서 제가 사실 뭐 풀카운트 이해관계 아무것도 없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이해관계가 있고 싶지도 않아요. 근데 잘하는 건 잘한다, 못하는 건 못한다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. 방금 sewing 관점에서 얘기했지만 그 개발 관점에서도 이러한 포인트들이 아, 되게 똑똑하게 했네. 되게 나름 왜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 많이 내려서 크러치를 내리게 하러. 이거 지금 1101이라서 앞시리가 짧은 핏인데 이렇게 하면 입는데도 정말 멋진 핏 나옵니다. 네, 나와요, 나와요. 나온단 말이죠. 그러니까 제가 사실 풀카운트는 아, 되게 잘한다, 정말 잘한다라고 솔직하게 평가를 하는 거예요. 솔직하게. 그리고 이렇게 워싱 내는 제품 많이 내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. 아까 얘기한 대로 이 정도 내려면, 이 정도 간지가 나오려면 호발바이오 stone washing이 들어가야 되는데, 그러면 위험성이 커져요, 제품에. 왜냐? 데미지 워싱이거든. 그게 옷을 찢어먹는 거, 옷을 어떻게 보면 깎아먹거나 어떻게 보면 데미지를 주는 워싱이 말 그대로 호발바이오 데미지 워싱이란 말이죠. 그렇게 됐을 때 당연히 이렇게 터지면 욕 먹죠, 당연히 소비자들한테. 근데도 하는 거잖아요. 왜냐? 이렇게 만들려면 소비자들이 입고 난 다음에 거의 몇 년 이상을 입어야 되거든. 그 시간을 줄여주는 거잖아요. 얘들이 어떻게 대신 얘들은 비싸게 팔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이거는 서로 소비자든 생산자든 기획자든 이거는 상호적인 그런 거예요. 이게 내 가치관에 부합하면 사는 거고 아니면 안 사면 되는 거고. 근데 품질은 정말 굉장히 높아요. <laughs> 솔직히 풀카운트는 솔직히 높습니다. 예, 거의 제가 지금까지 뭐 리바이스도 정말 잘하지만 다른 맛에서 거의 정점이에요. 제가 뭐 저희 수선하지만 뭐 일본에 많은 제품들을 넘어오잖아요. 뭐 캐피탈도 넘어오고 비즈빔도 넘어오고 뭐 그런 거는 어차피 전문 브랜드들이 아니니까 걔들은 빼고, 데님 관련된 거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모모타로랑 그 풀카운트가 조금 거의 조금 압도적인 게 있어요. 사무라이는 좀 많이 안 들어. 사무라이도 꽤 잘 만드는 것 같긴 한데, 예, 만드는 차원에서는 진짜 그 세 개 브랜드 또 있나? 그 브랜드가 좀 압살이에요, 솔직히. 예, 이거는 솔직한 테크니션으로서 제가 솔직하게 평가하는 겁니다. 모모타로도 엄청 잘 만들어요, 진짜. 예. 저 모모타로도 그 일본 갔을 때 뭐 그냥 직기 공장은 들어가 봤고 뭐 영상으로 봤지만 거기에 60대 그 아무튼 장인 아줌마가 만들잖아요. 내공이 그냥 보이거든요. 엄청 잘 만든다는 얘기예요, 솔직히. 네, sewing 관점에서 말하는 겁니다. 기획 관점에서는 또 할 얘기가 있어요. 근데 기획 관점은 이제 또 얘기하면 또 이제 그건 깊어지니까 그냥 sewing 관점에서는 정말 잘 만들어요. 예. 솔직하게 평가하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이 딱 제가 저번에도 되게 디테일해요. 풀카운트는 엄청 하나라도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게 보이거든요. 저도 이제 실력이 쌓이면서 그런 게 사실 보이는 거죠. 예, 처음엔 저도 안 보인 거 맞아, 안 보인 거 맞습니다. 근데 이제 좀 쌓이니까 야, 대단하다. 진짜 진짜 정성을 다한다라는 게 느껴질 정도가 풀카운트 바지라서 오늘 좀 너무 그건 아니고 빤 건 아니고 그냥 솔직한 평가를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. 예. 대신 이제 풀카운트가 제가 조금 하나만 <clears throat> 그냥 다른 걸 얘기하자면 기획 관점에서는 조금 항상 크게 크게 만들다 보니까 조금 여유 부분이 좀 남을 수도 있어요. 물론 이제 사이즈에 따라서 이제 핏한 감을 어떻게 가져가느냐 소비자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기본적인 스펙은 조금은 막 힙에 좀 여유가 많이 있는 편이라서 조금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물론 이제 1101이 스트레이트 핏이라서 좀 스트레이트한 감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조금 리바이스보다는 좀 더 안정적으로 좀 가려는 좀 기획이 좀 있다라는 게 조금 보이긴 하거든요. 예. 근데 뭐 그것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, 예. 선택이죠. 자기가 선호하는 거 입으시거나 자기한테 맞는 거 입는 게 맞는 겁니다. 네, 아무튼 풀카운트 제가 이렇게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풀카운트는 어떠한 모델을 넘어오거나 언제 넘어와도 편차가 별로 크지 않아요. 정말 잘 만듭니다. 그거는 진짜 인정할 건 인정한 것 같습니다. 인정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